지금 여기는 천안 터미널입니다. 아무도 없는 새벽 네 시. <laughs> 정아와 상우의 신혼여행 첫 스타트. 너무 일찍 왔어요. 지금 아직 삼십 분, 삼십삼 분 남았네. 버스 타요.
음, 그러게 너무 가까이 찍는 느낌인데.
아니, 와이드 해갖고 괜찮아.
왜?
그냥
내 족발을 찍는 이유는?
가서 족발덮밥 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아,
야, 얼굴 보소.
어? 뭐라고?
아니.
<laughs>
응, 응.
아, 이게 남은 시간이 나오는 거야.
음, 다음에 봅시다. 그거, 이거 보지?
정아, 타이항공이 어디냐? 아, 여기다. 바로 타이항공 나오네. 열 시 오십 분. 열 시 오십 분 비행. 에프 공사에서 에프 십칠.
네. 이거 안 맡겨?
응?
이거 맡겨야 되잖아?
이거? 저기 가서 맡겨. 저쪽으로 가면 돼. 아, 근데 이게 시간이 있어. 몇 시간 전에 하는 게. 그래서, 그래서 일단 우리 만약에 시간 안 됐으면 기다려야 돼.
그럼 이건 어떻게 캐리하는? 어.
어, 우리 타이항공 비행기 저기 있다. 아홉 시, 저기 아홉 시 반 출발하는 건가 보다. 출발하네.
아, 여기서 찍어달라고 하...
어, 비행기 날아간다. 날아간다. 저 비행기 날아간다.
어, 씨발.
비행기 날아간다. 오, 뜬다. 떴다, 떴다.
오버하지 마. 그런 거 왜 찍어? 진짜요?
응? 이거.
비행기 있는 걸 찍어달라고.
햇빛이 엄청난 거. 왜?
여보도 찍어줘. 여보 먼저 가.
아니, 찍어줄게. 내가 찍어줄게.
이상호 씨, 저희 이제 갑니다.
네.
저희는 이제 어, 저희 이제 갑니다.
오, 여기 한번.
여보 가보세요. 이상호 씨 빨리 가보세요. 여보야 한 번에 봐. <laughs> 다리는 안 찍었는데. 가자 가자.
응.
빨리 와.
응. <laughs> 신났어.
여보야 신발 벗었다.
아. <laughs> 신발 벗어 빨리.
สวัสดีครับท่านผู้โดยสารการบินไทยยินดีต้อนรับผู้โดยสารทุกท่านบนเที่ยวบินนี้ครับ ขอบคุณที่เลือกเดินทางกับการบินไทยครับ ขณะนี้เราพร้อมที่จะออกเดินทางเพื่อความปลอดภัยโปรด ให้ความสนใจชมวิดีโอ สาธิต ความปลอดภัยบนเครื่อง
거기도 들려? 거기도 들려?
똑같이 들려.
บินด้วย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laughs>
존나 시끄러.
Welcome on board Thai Airways. We are delighted to be your ally of choice. We are now ready to depart. For your safety, please take a moment to watch the safety video. Thank you.
비디오 thank you 여기까지 들었어.
응.
그리고 못 알아들었어.
아, 얼굴이 보이는구나.
응. 비디오 thank you.
뭐해?
응?
สวัสดีค่ะ ขอต้อนรับท่านสู่บริการเบื้องหลวง Welcome to Royal Orchid Service. เพื่อความปลอดภัยของท่าน โปรดให้ความสนใจชมการสาธิต และปฏิบัติตามในช่องว่างระหว่าง ที่นั่ง กรุณาอย่าปรับที่นั่ง และโปรดแจ้งพนักงานต้อนรับเพื่อให้ความช่วยเหลือ If you drop your
어? 아, 뺑, 뺑마이, 뺑마이.
급하게, 급하게 공부한 태국어.
뺑마이. 뺑마이 그랍. 그랍카.
배경화면 하게?
왜 동영상으로 였지? 어, 귀찮게 계속 안 봐도 돼.
철두철미하고만 됐네.
이 정도면 되지?
응. 봐봐. 잠금화면 해봐. 잠금화면 해봐.
여기 안 보여.
그러네. 그 말은 못 쓰는 거지 뭐.
여기. 오.
아, 뭐야, 피곤 피곤스?
응.
어, 이쁘긴 하네.
와. 오. 좋다.
근데 여기
어, 야, 여기 이런 것도 있고.
사람도 많진 않다.
어. 일단 가보자.
이, 먼저 이따가.
어, 뭐야. 따라다라따.
진짜.
카드 여기다 넣은 건가?
많이 와봤으면서 뭐 안 와본 척하지 않기야.
카드를 여기다 insert card here. 야.
아, 영어 못하면 죽겠어요. 어? 불이 왜 이거밖에 안 켜져?
이거 안 켜놓은 것 같은데? 여기 뭐 이렇게.
<gasps> 이 뭐야, 코끼리 새끼? 아,
어, 어.
허니문이라고 해서 그런가 봐.
음.
코끼리 죽었어.
와. 우리 너무 늦게 와갖고 지쳤나봐.
음. 원우 티비 이 정도면 됐고요. 여긴 다 신발 신고 다니는 거 맞지?
불 좀 켜볼까, 여보?
음, 불 좀 켜주세요.
불을 어디서 켜니? 불 어디서 켜니까?
이쪽 불은 제가 켰습니다. 오, 베란다!
불이 다 노랗냐, 왜 이렇게?
베란다!
아, 여기도 있다.
베란다. 우리가 말했던 베란다.
봐봐, 봐봐.
와, 야경 다 보이는.
우와. 어떻게 되지?
돌려, 여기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멀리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 뭐, 아, 여보.
Oh my god. 와, 여긴 일도 안 추워.
우와. 와, 봐봐.
와, 풍경.
수영장도.
오지구야.
와, 이거 바다잖아. 근데 안 딱, 뭐야, 이거 뭔 소, 개그 번개 쳤다. 여보, 근데 모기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야, 십구 층 그래도 층도 높고 좋은데?
음. 오늘 상호가 혼자 살 곳.
아. <laughs> 이거는 삼백오십 판 되면 쓰는 거래.
어, 여기 샤워 가운도 있고.
그리고 우리 그 프리.
우산도 있다.
어, 미니바 프리.
어, 불이야? 아, 불 좀 진짜. 불이 이게 여보, 여보 먹힌 거 아니야?
어, 제로콜라 있다. 형아.
아니, 왜 불이. 제로콜라도 있어? 그래도 우리 좀 먹을 거 사오자.
어.
제일 중요한, oh my god.
화장실 어때?
예, 와.
빠바바바바. 오. 아, 진짜.
근데 소름 돋는 건 정아는 이 안에서 샤워를 하지 못한다는 거죠.
왜?
이따 봅시다.
지금 이건,
저, 저 이거 지금 저희 숙소에서 제공해주는 서비스 중에 하나죠.
이건 뭐죠?
터미널 이십일 픽업 서비스. 돌핀, 돌핀점인가요?
<laughs> 아니, 저기 터미널 이십일 앞에 그 돌, 돌고래상, 어, 어, 그 도, 돌고래 조각상 있어가지고 그 앞에 가는 거고.
아, 아, 돌핀점이 아니라? 네, 이렇게 가, 갑니다. 잘 나오는지.
<laughs>
가고 있습니다.
네. 잘, 잘 찍어봐, 여보야.
근데 여보, 근데 여보 뭐 잘 나오네. 그게.
그, 아, 짐벌 챙길 걸 그랬어.
맨날 이렇게 혼나고 있어, 여기는.
왜?
다들 그 종업원들이 보면 꼭 일렬로 다 세, 서가지고 막 그러고 있, 있는 것 같더라고.
아, 그래?
어. 지, 아, 그런가?
아까 왜 퇴근 시간 기다리는 거 아니었어?
나 계속 여보랑 유튜브, 유튜브로 맨날 터미널 이십일 봤잖아.
어. 여기 말고 거기 본 거잖아. 방콕에서.
아니, 하여튼간 이십일, 하여튼 터미널 이십일이라는 걸 계속 봤잖아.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지금 살짝 기대.
음.
그리고 지금 좀 속도 안 좋고.
어, 맞다. 돌고래상 벌써 가면요.
어.
이제 거의 도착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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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야? 여기?
어. 여긴 듯.
아.
커큰카.
어떻게 가냐?
아, 여기 바로 <laughs> 너무 빨리 왔어.
아니, 근데 여보야, 건너는 게 너무 쓰레기야.
어.
저렇게 무단횡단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여기 횡단보도 있는데 저기?
아, 그래?
어차피 우리 이쪽 가야 되는데, 와, 여기는 횡단보도 있네, 저기.
어, 먼저는, 응.
어, 렛츠릴렉스도 여기 있네. 여기도 유명한 그 스파 뭐냐 마사지 체인인 체인점인 것 같아.
마사지샵. 근데 지금 먼저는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뭘.
어, 맞아. 일단 유심이랑 우리 여덟 시에 마사지 저기 지금 일곱 시야.
지금이 몇 시인데? 아, 밥 못 먹겠는데?
그니까 오, 아, 들켰어. 앞에 안 보고 가다가 큰일 날 것 같은데?
응. 아니, 여덟 시인데 우리 늦어서 어떡해?
그니까 밥을 그냥 간단한, 간단한 것만 주워 먹던가 해야 될 듯?
근데 밥을 먹긴 해야 되는데. 그래요. 그리고 집에 싸가지 뭐.
빨간불이네, 사람들이 다.
존나 무섭네.
어, 야, 모기 있다.
야, 기피제 사야 되던지 모기 그 약 사야 될 것 같은데? 빨간불 아니야? 제로 콜라 달라 했잖아.
먹어, 먹어. 아,
제로, 너 제로 콜라라고 했어? 제로 콕이라고 했지?
제로 콜라, 제로. 제로 물은 아닐 거 아니야. 일단 먹어. 아, 목말라서 먹어. 일단 물. 아,
야, 너도 콜라 가격 봐야 된다.
콜라 사십.
응?
콜라 사십이야. 어, 야, 고기 두 개였어?
아니, 하나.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응, 콜라 하나 먹으면
주문이 어떻게 된 거야?
나,
나는 뭐 큰 거야?
몰라. 콜라 콜라 아니야?
응?
아, 진짜. 물로 줬네. 아깝네. 얼음컵이야? 왜 준대, 씨.
아, 따라 먹어.
직원 어딨냐?
마사지를 받고 나왔는데 쇼핑몰 안에 갇혀버렸다.
응. 아니, 직원 없어?
이거.
왜 지금? 야, 니 가서 앉았어. 야, 어디로 나가? <laughs>
반대 반대.
안 돼? 여보야, 이쪽에도 있지 않을까?
이쪽 이쪽. 아,
아니, 직원들이 나가는 그쪽으로 나가나? 아니, 이렇게 여보야. 여보는 여기서 자도 되겠어. <laughs> 나가라고도 안 할 것 같아.
아, 그
아, 짜증나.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뭔, 몸은, 어? 무전기 소리다.
응,
야, 나가게 해달라 그래.
그러니까.
이쪽? 어.
어, 저기 있다. 도움을 청해보자.
여보, 영상이야. 응.
생각보다 큰데?
오.
계란 찍지 마.